아, 언제 와. 어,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어, 예빈아 어디야?
어, 나 지금 밖이야.
근데 지금 뭐, 뭔 소리야 이거 지금?
어?
너 집이야?
아니, 아니, 아닌데?
아, 아니야? 아, 아, 알겠어. 아, 근데 이- 진짜 이거 진짜 무슨 소리야 이거?
어, 나 거의 지금 다 와가지고, 어, 금방 갈게. 어?
아, 알겠어. 기다리고 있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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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집인 거 같은데? 어, 왔어?
응.
배고 많이 고프지? 이따 밥 먹으러 갈까? 밥 먹었어?
좀 전에 먹었어, 조금.
왜? 밥을 왜 혼자 먹어?
오빠도 커피 혼자 마셨잖아.
아니, 나는 기다리느라고 카페 잠깐 들린 거지.
나도 데이트 시간 기다리다가 그냥 온 건데?
어, 지금 한 시간이나 늦었는데
미안해.
화- 화났어?
아, 아니, 아니.
화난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어, 화 진짜 난 거 아니지?
아니야. 아, 그렇게, 그렇게 물어보는 게 지금 짜증나. 그, 그것 때문에 화낼 것 같아서. 아, 안 물어봤으면 좋겠어.
어, 커피 마실래?
그래.
어, 내가 사올게.
응.
여기. 화 아직 안 풀렸어?
아니, 화 안 났어.
아니, 아까부터 계속 표정이 안 좋아가지고.
아, 진짜 화 안 났어.
알겠어.
아니, 아니, 근데
어.
우리 원래 밖에서 만나기로 했잖아. 근데 왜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었어?
아니, 아까 비도 오고.
아니, 근데 우리가 약속한 거는 밖에서 만나기로 한 거잖아. 약속을 밖에서 만나기로 한 거잖아. 왜, 왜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었어?
아, 그러니까 원래 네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너가 지금 다섯 시 넘어서 와가지고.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논점 흐리지 말고.
어?
오빠 마음대로 여기 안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잖아.
그러니까 나 네 시부터 지금 다섯 시까지 계속 기다리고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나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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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점. 오빠 입장이 뭔데?
그러니까 예빈아, 내 말 들어봐. 우리가 네 시에 만나기로 했잖아.
아니지, 밖에서 만나기로 했지.
아, 그러니까 네 시에 뭐 만나기로 했잖아. 우리가 시간 먼저 얘기해야지.
아니지.
어.
아니, 약속이라는 원래 장소가 일 순위야. 밖에서 만나기로 했지.
그러니까 너가 지금 내 입장 얘기하라 그랬잖아. 내 입장 얘기할게.
아, 어.
우리가 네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너가 다,
아니, 말을 똑바로 하고 입장을 얘기해.
그러니까 내 입장 얘기하라 그랬잖아.
말하고.
그래서 내 입장 얘기할게. 그러니까 우리가 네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너가 다섯 시 삼십,
아니, 아, 아니, 아니, 밖에서 만나기로 했잖아.
너가 한 시간을 늦어서 내가 밖에서 기다리, 아, 그게 늦었잖아.
아니, 봐봐. 아니, 봐봐. 생각해봐. 아니, 들어봐봐. 오빠도 장소 약속을 어겼는데 내가 왜 시간 약속 어긴 게 그게 왜?
어?
뭐? 아, 잠깐, 왜 어이없어 해?
어? 그러니까 너가 한 시간
아니, 오빠는 왜 자꾸 나 이겨먹으려고 그래?
미안해.
아, 됐어.
아, 미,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다, 다음에 안 그럴,
근데 지금 오빠는 나한테만 계속 뭐라 하니까.
다음부터 안 그럴게.
내가 그 엄청 잘못한 것처럼 오빠도 잘못했으면서 나, 나한테만 자꾸 뭐라 하잖아.
미안해. 오빠가 잘못했어.
뭐가 미안한데?
어? 밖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일단 이 안에 들어와서 커피를 다 먹. 이걸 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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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밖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여기 안으로 들어온 거가 첫 번째야. 그러니까 그, 그거를 하나로 묶으면 안 돼.
어, 그니까 그니까. 어.
안 미안한데 미안하다고 하지 마.
아니야, 진짜 미안해. 우리 그 이거 마시.
미안한 사람 태도가 아니야.
아니야, 진짜 진짜 나
뭐해?
화해하자.
뭐하냐고.
그니까 그,
장난이지, 지금 내가 화난 게. 뭘 악수야.
그 내가 미안해, 잘못했어. 오늘 밥 내가 살게. 괜찮아?
응, 아직 다 풀린 건 아니야. 나 사진 찍어주라.
어? 어, 오늘 진짜 예쁘게 나온다.
사진. 구도가 너무 이상한데?
어떤 게? 어, 정면에서 위에 그 헤드룸 좀 주고.
아니, 아니, 너무 못 찍어. 그냥 사진 찍고 싶은 마음이 없어지네.
그 어떤 게 좀 그래?
구도도 이상하고 그냥, 그냥, 그냥 못 찍었어.
어, 어. 아, 그럼 내가 다시 찍어.
존나 못 찍어서 할 말이 없어.
그럼 내가 다시 찍어줄까?
아, 됐어.
이 너무 예뻐서.
아, 됐어. 아, 진짜, 진 그냥, 아, 너무 못 찍어서 달라질 게 없을 것 같아.
어. 어?
다시 찍어줄래?
어. 아, 알겠어. 핸드폰 줘.
뭐야?
아, 그 예빈이가 오늘 되게 <laughs> 아, 진짜 마음에 드는 거 나왔어?
아니, 오빠 왜 이렇게 금손이야? 어? 아니, 이거는, 이거 바로 올려야지?
어. 아, 진짜? 예빈아, 내가 저쪽에 그 친구가 말해준 그 중국집도 있고, 그리고 저기로 가다 보면은 그 닭갈비 맛있게 하는 데도 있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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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가지고 거기 쪽으로 가는 거 어때?
오빠 맨날 이렇게 막 찾아보잖아.
어, 어, 어.
그래서 오늘 진짜 기분 좋거든?
어.
그럼 오늘 오빠 먹고 싶은 거 먹을래?
내, 내가 먹고 싶은 거?
어, 어.
진짜?
응.
돈까스 어때?
돈까스? 근데 나 진짜 돈까스는 내가 별로 안 좋아해서 다른 거 먹으면 돼?
어.
그, 그거 말고 진짜 다 괜찮아.
어, 그러면 피자 어때? 피자 저기 진짜 이탈리안 피자 맛있게 하는 데 있거든. 저기 새로 생긴 데 있는데 그쪽으로 가자.
오빠 나 피자 안 좋아하는 거 알지 않아? 나 잘 못 먹어 피자.
아. 그러니까 너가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으라고.
아, 근데 나 피자는 옛날에 그 알러지 올라온 적 있어가지고.
어. 아니면 삼겹살 먹을래? 삼겹살 저기 되게 맛있게 하는 집 아는데. 친구가 추천해 주는 데도 있고 두 군데 있는데 저, 그러니까 하나는 저쪽이고 하나는 저쪽이야. 어디로 갈래?
이렇게 밝은데 삼겹살 먹어? 막 저녁에 먹지 않아? 그런 거? 저녁에 먹, 먹어야지 그런 거는.
그냥 지금 먹어도 되긴 하지. 그, 어,
아니야 아니야 소화 안 될 것 같아.
예빈이가 먹고 싶은 걸로 먹을까?
아, 오빠 먹고 싶은 거 먹자.
아, 아니 아니 아니야. 나는 진짜 괜, 그 나는 진짜 괜찮고 나, 나는 오늘 예빈이가 먹,
아, 오빠 먹고 싶은 거 진짜 오빠 먹고 싶은 거. 아니, 오빠 먹고 싶은 거. 아니, 오빠 먹고 싶은 거 먹으라고.
어, 치킨 먹을래?
아, 왜 자꾸 말도 안 되는 것만 말해. 아, 배고파.
그, 그러면은, 아, 그러면 어, 저기쯤에.
배고파 죽겠다. 배고파 죽겠다고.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그러면 예빈아 떡볶이 먹으러 갈까? 어, 어.
빨리 가자.
야, 맛있다.
<laughs> 아, 좀 맛있어? 어.
오빠 초이스 미쳤다.
아, 진짜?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
어, 미안. 어, 음.
개미친놈이네.
어, 진짜?
어, 빨리, 빨리 먹어봐.
어, 어, 알았어, 알았, 알았어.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맛있게 먹었어?
응.
<laughs> 아, 다음에 올 때는 그 여기 마라맛 떡볶이 있거든?
응.
그게 진짜 맛있어, 진짜.
아, 마라맛도 있어?
어, 어, 진짜 맛있어, 그게. 그거 나중에 먹어보자.
누구랑 왔었어?
어?
먹어봤어? 그러니까 누구랑 왔었어?
어.
아, 진짜 화 안 낼게. 진짜 화내.
아니, 그냥 나 친구들이랑 그냥. 어.
에이. <laughs> 아, 진짜.
아니, 야, 진짜로. 아니, 진짜로.
아니, 진짜.
아, 내가 친구들이랑 왔었어.
아니, 아니, 진, 아니, 아니, 진짜 화 안 낼게. 진짜로. 어? 누구랑 왔었어?
아니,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아니, 아니, 그냥 친,
아, 솔직히 어떻게, 아니, 어떻게 친구들이랑 와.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아, 솔직히 떡볶이를 남자애들하고, 남자애들이 뭐 무리져 오는 거 못 봤는데? 전 여친이랑 왔지? 맞아?
예빈아, 어디가? 예빈아! 예빈아! 예빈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니, 그렇게 좋으면은 그 여, 전 여친이랑 같이 마라 떡볶이 먹으면 되잖아.
아, 아니, 그것 때문에 삐진 거야? 너가 얘기하라 그랬잖아. 아니, 왜 그것 때문에 삐져가지고. 아, 여보세요?
어, 왜?
아니, 지금 그렇게 가면 어떡해.
아, 그냥 지금 나한테 말을 걸지 마.
어?
아, 네 여친이랑 놀면 되잖아.
어디 가게?
전 여친이랑.
그래.
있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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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아까 너가 얘기하라 그래서 얘기한 거잖아.
아, 끊어!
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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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어.
왜 다시 전화 안 해?